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오늘 서울 경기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는 곧 그치겠고요. 낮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한편 오늘 선선한 낮 기온에 전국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해안과 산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오늘 대기 상태는 좋겠습니다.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그때까지 영남과 제주도, 울릉도, 독도 5에서 20mm, 그 밖에 충청 이남과 강원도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바람이 강해 대기 상태가 청정하겠는데요. 미세먼지 지수 오전에는 좋음 단계, 오후에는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서울, 경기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구름이 점차 빠져나가면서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경기 낮부터는 맑은 하늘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23도, 대전 22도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해안과 산간으로 바람이 특히 강하게 불겠고 속초와 울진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청 이남과 강원도의 비는 아침에 그치겠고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광주와 대구 23도의 낮 기온 예상됩니다. 현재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전해상에서 물결이 최고 3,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에 제주도에 비 오는 것만 제외하면은 당분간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낮 기온이 크게 올라 덥겠고요. 특히 주 후반부터는 30도로 웃도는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